총알이 한 발 남았는데 게임 한 판 할까? 아, 뭘 걸래? 가짜 목숨?
스파클 볼 때마다 약간 그 나만의 모르, 나도 모르겠는 그 희열이 있어. 뭐 하나에 꽂히면 그거를 계속 생각하거든? 근데 약간 지금 약간 <laughs> 스파클에 좀 꽂힌 것 같아. 내 느낌상 조금 그래. 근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게 빨강, 하양, 금색 조합 일단 내가 정말 좋아하고요. 그리고 내가 나비, 꽃무늬, 하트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? 거기다 이 여우, 여우 가면도 굉장히 좋아해. 아, 양갈래 머리도 좋아해. 근데 여기다 빨간 색깔 벚꽃 타투에다가 나 방울도 좋아해. 방울 진짜 좋아해. 완전 내 취향. 어쩔 거야. 어땠을까잉. 스파클이 날 위해 만들어진 것 같다는 기분이 들어. 쌉 개소리긴 하지만 이거는 뭔가 남천이라는 나무의 잎같이 생겼달까? 그리고 눈 밑에 이렇게 면지곤지 너무 좋고 어쨌을까? 그리고 나 약간 이렇게 보여? X 모양 끈처럼 된 그런 옷 되게 좋아하거든? 이 표정, 이 표정 봐봐. 어떡해. 저런 볼 발그레한 미소녀 같은. 아, 나 <laughs> 서브컬처가 알고 보니 내 취향인 거 아니야? 저 캐릭 여라홍 내열에 숨, 내여, 내 열어서 만들었나 보. <laughs> 그런가 봐, 진짜로. 내가 좋아하는 그런 요소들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. 아, 몰라. 눌러볼래. <gasps> 어머, 너무 예쁘잖아. 내가 이런 꽃 얼마나 좋아하는지 솔직히 내 옷이나 내 이쪽 비녀나 아니면 그런 거 보면 바로 알 것 같지 않아? 내 빨간 끈도 되게 좋아해. 그러니까 내가 빨간 색깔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나도 모르겠어. 옛날부터 좀 그래. 거기에 놀이개까지. <laughs> 음. 진짜 마라탕 마냥 내가 좋아하는 거 다 골라 담은 그 생명체 같아. 너무 사랑스럽잖아. 심지어 내가 가질 수 없는 슬렌더 체형이랄까? 아닌가? 나 slender인가? 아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저런 표정 절대 안 한다고? 그건 좀 생각해볼 만하군. 아, 나 그리고 아 맞아, 내가 좋아하는 요소 중에 하나. 나 앞머리 있는 거 좋아해. 근데 난 왜 앞머리가 없지? 잘못 만들었다. 성형을 해야겠군. 아, 성형이 아니라 미용실에 가야겠군. 헉, 이것도 이쁘다. 음, 예쁘노. 내 스타일. 코스프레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영업당한 건가 이미? 아, 나중에 스파클 코스프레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이건 뭐야? 어머. <laughs> 와우. 어머 어머. 뒤로 가기, 뒤로 가기. <laughs> 벌써 스파클이 되고 싶어하는 경자. 아, 근데 한번 코스프레 같은 거는 해보고 싶긴 하네. 다른 거엔 내가 이렇게 게임 캐릭터에 관심 가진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신기하다. 진짜 신기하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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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이거 이건 뭐야? 어머나. 뭐야 이거? <laughs> 당장 뒤로 가! 당장 멈춰! 어. 와우. 이거 아이폰인가? 나도 아이폰으로 바꿔야 되나? 음, 펜 작화. 와. 마치도록 하겠소. 에헴.